이제 일로 갔네요. 그 다음에 아, 또 뭐 오나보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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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 키니까 제가 오네. 소리 듣고. 소리 듣고 오네. 괴물이 좀 각기를 치네요. 좀 리얼리티가 좀 떨어지네.
Nu har du sett kraften som strömmar, som forsar genom världen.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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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오케이. 여기 중앙.
Nyckel och lås, nyckel och lås.
오케이. 오케이.
Så det på in.
하나의 눈,
Jag minns, jag minns att det var så.
하나의 혀.
För länge sedan.
뭐지? 네 형제는 그것들이 필요 없어? 아, 마치, 아, 그, 로이스인 거, 로이, 로이스 건가 보다. 자, 로이스 거, 로이스. 로이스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친구의 뭐 눈과 혀를 가져오래. 아, 죽, 죽은 것도 억울한데. 짧고 전화. 자, 위치가 어디인가? 맵을 한번 봐야죠. 현재 여기고, 일로 가야 되는데, 가디언 쪽으로. 대장간. 아우? 헉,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쟤한테 걸리면 안 돼. 쟤한테 걸리면 안 돼. 쟤한테 걸리면 죽어요. 버그, 전화. 이쪽인 것 같은데? 일부러 일로 와 있네, 쟤 지금. 아, 저기가 있네, 지금. 일로 가야 되거든요. 쟤 저기 가 있네, 미리. 프레야의 작은 것들. 아니네, 반대네. 이쪽인데, 그럼? 이쪽인데? 여긴데? 이쪽으로.
Vad var det där för monster?
아유.
Vad var det där för någonting? Djävular.
응? 오! 여기 안 왔었나, 내가? 어, 여기 안 왔었나봐요. 아빠는 에바가 더 이상 올 수 없다고 말했어. 좋아.
루이스한테 가야 되는데 루이스가 어디 있을꼬? 아까 다, 어? 저기 또 뭐 있다. 오케이. 음, 약혼자?
Jag försökte rädda henne.
네 약혼자를 왜 나한테 찾아? 못 올라가니 여기? 올라가 주시면 안 될까요? 가주시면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 아우, 야, 또 누구 오나봐, 오나봐. 아, 걸렸어. 아우, 아, 아, 저거 완전히 홈스윗 홈에서 그 커터칼 걔랑 좀 비슷하다. 소리 지르면서 오는 게. 자꾸 돌아다니면서. 따돌렸어요, 따돌렸어?
Jag har fått smaka på de här tonerna för länge sedan.
어, 여기 근처인데?
Vad är det för något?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오케이. 가디언? 어? 잠깐만. 가디언이, 아, 저기 돌. 저기 맞네요. 루이스. 루이스 미안해. 스토리상 어쩔 수 없었어. 미안해. 아우. 아, 미안해, 루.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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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눈을 되게 쉽게 빼네. 아우, 입, 혀. 아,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져. 아! 아, 이거 거의 완전, 아, 이를 턱, 턱, 턱 이빨을 절단기화 시켜서 사용했네요. 혓바닥을. 어우, 징그럽다. 좋아, 이제 중앙까지 뛰어가면 된다는 거죠? 어, 이 소리는? 근처에 있단 소리인데? 엄마, 엄마, 엄마. 근처에 있단 소리인데? 앞에 있다, 앞에 있다.
Stenen i mitten.
앞에 있다. 아닌가? 아니네, 아니네.
Det du bär på. Melodi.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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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빨리 의식을 치릅시다.
Nej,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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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하나의 눈.
하나의 혀. 했잖아. 된 거야? 된 거야? 아, 오른쪽에, 어, 오른쪽에 문양 생겼어요? 됐다. 이제 이걸로 바다를 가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바다, 바다, 바다. 그, 아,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아, 아, 이거 걸렸어, 씨. 아우. 어우. Oh my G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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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시뻘거. 아우, 시뻘거. Oh my God. 아우. 어, 바로 뒤에 있는 거야, 지금? 바로 뒤에 있는 거야, 지금? 어, 꼈어, 꼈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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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진짜 어디까지 쫓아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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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나 죽기 일보 직전. 아우. 어, 뭔가 제가, 제가 맵에 껴야 되는데. 제가 맵에 껴야 되는데, 제가. 오케이. 오, 살았다. 나루토. 찾았다. 아. 오케이. 나루토. 나루토, 나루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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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루토, 나루토. 좋아요. 이걸 먹으려면 이게 필요했던 거야. 그래서 P, P S, F. 왜 그래? 그 다음에 삼지창. 그 다음에 P, P, 이거, 이거. 짠! 그렇지. 이제 일로 갔네요. 그 다음에, 아, 또 뭐 오나 보다. 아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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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뭐야. 아, 손 깨물고 갔어. <laughs> 했다가. 아, 아프다. 뭐야, 저, 한 입만 주쇼는. 한, 한 입거리야? 아, 쟤 이제 안 오겠지? 나 물었으니까. <laughs> 오지마. 삼지창, B, L, A, 어?
잠깐만, 이거 왜 안 되지? 아, 그냥 가면 되나? 오, 그냥 가도 돼. 아, 그냥 가는 거네 이제. 아, 이게 이게 먹어서 일로 합쳐지면 그냥 그걸로 끝난 거예요. 뭐 거기서 또 할, 아유 따가 하는 게 아니고. 오케이. 아, 절로 가는 게 바다로 가야 되는 거였구나. 아, 자꾸 아까부터 가, 바다래. 강이죠, 이거. 강. 룰루룰루룰루루 룰루루. 하프나 연주해볼까? 음흠. 음흠. 나나 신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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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점점 감염되나 보다. 아, 쟤 팔 물렸잖아. 팔, 팔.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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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점점 뭔가 괴물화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지금 팔을 막 꽉 잡고 있어요. 스스로도 아픈 거야. 간지럽고. 팔을 저게 전체 감염이 되면 나도 괴물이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어? 앞에 누구야? 누구슈? 아, 아까 있던, 처음에 있었던 그 로맨티스트구나. 어?
Aj, aj, aj.
에?
Stackars lilla flicka.
남자네요?
Det ser ut som att det smärtar.
비웃어?
Men det är ingenting mot plågorna som nalkas.
어? 나 지금 물에 떠 있는 거야? 어.
Jag skulle kunna lindra ditt lidande. Mm.
고통을 없애줄 수 있다고요? 아, 팔에 있는 고통?
Vad du där på? <laughs> Om du skulle kunna skänka mig harpan.
하프? 받으러 와줄게. 가죠. 자,
Far till den andra sidan och ge den till mig.
다른 쪽으로 가서 나에게 달라고?
Så ser jag till att du blir skonad från det som annars väntar dig.
그러면 너는 너를 기다리고 있는 어떤 것에서도 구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해.
Om jag vore du skulle jag inte vänta för länge. <laughs>
웃음소리가 참 비열하다 너. 그러니까 제가 안에서 기다리니까 어, 안에 들어가서 만나서 하프를 주면 내가 지금 물린 병을 낫게 해준다. 그 말 같은데요. 들어가 봅시다. 오, 저 뭐야? 주황, 주황색이랑 빨간색. 아, 또 뭐 있어? 또 뭐 있어? 아, 나무구나. 말해, 말해. 지금 말해. 또 놀래키지 말고. 성냥 몇 개 있지? 어우, 많아, 많아. 완전 많아. 경고, 소비, 출입 불가, 오딘의 선택. 집안에 한번 들려야죠. 어, 저 뭔가 빨간색이 보이네?
Han må spela förtrollande, men melodin som kom och spelade.
어, 내가 물린 상처에 대한 얘기다. 저주. 그녀가 날카로운 키스를 했을 때 독이 혈액 속에서 퍼지고 영혼이 썩게 되며 뼈를 뒤틀려 땅 아래로 가라앉게 합니다. 마침내 당신은 신성하지 않은 나무로 변모하고, 아, 나무로 변하네요. 누구인지 잊은 채 영원히 그녀의 것으로 됩니다. 아, 그럼 지금까지 나무에서 뭐라고 뭐 약혼녀를 찾아줘, 뭐 내 알을 찾아줘, 뭐 막 이렇게 울부짖었던 애들이 다 사람이었던 거야. 걔네들이 다 물린 거죠. 한입, 그, 한입녀한테. 좋아요. 이거 한번 볼까? 어, 어, 이거는 빨간색이니까 오른쪽 걸 쳐야 되네. P, P, S, F, F, 삼지창. 앞에 보지 말고, 그 다음에 P, F, P.
쏴. 이렇게 해서 아, 무, 이렇게 가호를 흡수하는 거네요. 여기 들어갈 수 있나? 어, 안 들어가져요. 이렇게, 이렇게 나가는 길이 여기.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관문을 하나씩 하나씩 통과하면서 어, 맵을 통과하는 게 이 게임의 주 목적 같네. 알겠네. 좋아. 안 열리겠지 당연히. 저거 먹어야 되는 거죠. 예? 어, 뭐야 뭐야 뭐야.
Avgrunden väntar.
또 또 또 또.
Genom dimman.
너도 너도 그냥 시민이었지. 아, 이렇게 됩니다. 어, 나도 이제 이렇게 될지도 몰라.
Du hittar den andra sidan där. Genom fördömda gångar som slingrar genom mörkret.
기다리고 있어. 내가 구해줄게. 는 거짓말이고 일단 <laughs> 탈출부터 해야 될 것 같아. 여기 오 삼지창 P L P 쏴. 자, 흡수 다 했어. 이렇게 흡수를 하게 되면 <clears throat> 아, 이렇게 문에 대한 암호가 나오면 이 암호를 보고 치는 거죠. 아하. F O S 삼지창 F F O 삼지창 F 됐어가 아니구나. 뭐 잘못 쳤나 보다. <laughs> F O S네, S S 삼지창 F. Good. 열려라 참깨. <clears throat> 또 있네 저거? 또 찾으라는 소리겠죠? 빨간색과 주황색을. 근데 쉽게 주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냥 가도 돼? 아, 문 닫혀있죠? 오케이. 여기 어딘가 있겠지? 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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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아, 쉽게 보내주진 않을 것 같았어. 뭔가 있을 것 같긴 했어. 거인 있구나, 여기. 거인 있구나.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안 보여. 뭐야, 뭐야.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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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어, 소리가, 아니, 소리 때문에 놀래. 아니, 근처에 있지도 않은데 소리 때문에 자꾸 놀래. 아, 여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피에스에프. 어. 삼지창. 삼지창? P. 아이, 잘못했다. 씨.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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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걸릴 수 있어. 빨리 해야 돼. 아, 뭐야. 근처에 있나봐. 아, 소리 때문에 안 되겠어. 소리 때문에. 아니, 그치. 아니, 근처에 있지도 않은데 왜 자꾸 놀래켜? 어, 옆에 있다, 옆에 있다, 옆에, 옆에 있다. 옆에 있다. 아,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이제 왔네. 아유, 충분히 할 수 있었는데. <laughs> 진격의 거인에서 힌트를 얻은 것 같은데, 캐릭터를. 자, 보냈죠? 차분히, 차분히. 아, 또 온다, 또 온다, 온다. <laughs> 아, 소리 그르, 그러지 마. 소리 그러지 마, 제발. 올라가서. 왜 안 돼? 된 건가? 된 거였나? 아, 이거 여기 입구잖아. 아, 이거 입구잖아. <laughs> 찾은 게 아니고 입구였어. <laughs> 저기 있네. 아, 어쩐지 좀 생긴 게 이상하더라. <laughs> 아, 이런, 이런 띨바. 좋아, 좋아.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좋아요. 어쩐지 이상하더라. 피, 자, 피. 흡스. 그렇지. Good.
어허, 사운드. 내가 볼 때 비지엠을 정말 잘 만들었네. 비지엠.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소리 내지 마, 소리 내지 마. 어, 지나간다, 지나간다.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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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딱 걸렸다. 딱 걸렸다, 딱 걸렸다, 딱 걸렸다, 딱 걸렸다. 딱 걸렸다, 딱 걸렸다. 아, 아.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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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나무로 엇갈, 엇갈려 뛰어, 엇갈려 뛰어. 엇갈려 뛰어, 뛰어, 엇갈려 뛰어. 그 제가 몸, 맵에 걸려서. 그렇죠? 그렇죠, 걸렸죠? 네, 걸렸어요. 아, 노랭이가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피, 흡스. 그렇지. Good. 됐어. 이제 나가면 돼. 나가면 돼. 아, 멀리 있는 게 안 보여. 소리는 바로 근처에서 들리는데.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저걸로 좀 멀리 떨어진 것 같은데, 이제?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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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걸렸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F, F, O, P, O, P. 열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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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온다. 쟤 온다고. 빨리 열리라고. 빨리 열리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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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오케이. 오케이. 계속. 그렇게. 걸음아, 나 살려. 하나, 둘, 하나, 둘. 나 살려. 나 살려. 빨리 점프! 아우. 아, 떨어지는 게 스토리에 맞나 봅니다. 아, 나 죽는 줄. 헛발 디딘 줄. 성냥 상자 확인. 어, 초기화 됐어. 젠장. 아, 흘렸어. 되게 많았는데.
이상한 데로 떨어졌어. 여기도 문? 아, 어어어. 아, 깡통. 응? 위로 올라가는 길이, 아, 저기 하나 있네? 저기 하나 있고. 일단 저거 하나부터 그냥 먹어볼까요? 눈에 보이니까. 어, 이건 뭐야? 깡통. 치유. 그녀는 거짓 신과 사랑에 깊이 빠져들었고 그의 타락이 그녀에게로 흘러들어가 거짓 신이 그녀와 그녀의 힘을 마음대로 할 수 있도록 하게 되었다. 잠깐만, 그렇다면 이 바이올린 연주자가 거짓 신이라는 거죠? 그래서 거짓 신이 그녀와 그녀의 힘을 마음대로 할 수 있도록 하게 되었답니다. 어, 로맨티스트였어 역시. 그래서 얘가 치유를 할 수 있다고 아까 막 그렇게 얘기를 했던 건가 본데 뭐야? 아, 저걸 내려야 되는구나. 저 위에 저거 어떻게 내리지? 멀리서 안 되니? 멀리서? <laughs> 멀리서 치면 안 될까? 당연히 안 되겠죠? 멀리 치면 당연히 안 되겠지. 일단 이거 먹고 간단한 거 하나 먹고. 오, 삼, P, L, P. 좋아요. 하나 먹었어. 저게 문제네. 저게 문제네. 여기 뭔가 체크할 게 많은데. 아빠가 울고 있어. 나이스. 성냥. 어우, 성냥 한 다발. 하나 킬까 그럼? 의약품, 아까부터 계속 이런 의약품이 많이 보이네요. 처벌받은 자, 쉿. 그들은 당신의 말을 들을 수 있어. 그들은 땅 밑으로 깊이 투옥되었고 그들의 영혼은 뒤틀렸으며 그들 모두 악마에게 굴복했어. 어둠 속에서 눈이 말랐고 산의 속삭임을 듣는 법을 배웠어. 아, 소리에 민감한가 보네. 눈이 안 보이고. 힌트인데요? 괴물 힌트? 아빠가 우리, 우리는 곧 집에 간다고 했어. 아, 음악 원고책, 스웨덴 동화, 이거 항상 있죠. 있던 것들. 병, 디스, 노른의 하인들, 죽은 자의 여자 영혼인 디스는 운명의 노예입니다. 그들은 노른이 지배하며 노른의 사악한 의지를 수행하고 삶의 실타래가 세 가지 욕망으로 돌아간다는 것을 볼 것입니다.
음, 아, 일로 가는 거네. 올라가는 길이 여기도 있고. 아, 이걸 작동되게 만들어야 된다.